안녕하세요. 정보농장입니다. 오늘 보니까 일본 쪽에서 이제 악재가 나와서 지수가 밀렸는데요. 일단 차트로 봐도 그 2402 라인 있죠. 여기에서 이제 딱 이제 쌍봉 찍고 내려오는 모습인데, 이러면 전저점 한번 더 갈 수도 있겠는데요. 환율이 지금 우호적이라고 해도 참 어렵네요. 그러니까 두 달 반등 주고 다시 한번 또 여기까지 올 수 있지 않을까. 2300 깨고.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다들 뭐 이렇게 회사 생활 하시고 이제 자영업 하시고 아시겠지만 시황이 되게 안 좋아요 지금. 근데 그렇다고 해도 뭐 반등은 뭐 가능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여기서 밀리면 2100대 라인이 한번 더 오면은 산다 생각하고서 그냥 천천히 대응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. 막 무리하게 지금은 이제 그 금리 때문에 무리해서 무언가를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